오늘 아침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고린도 동쪽의 항구 도시에 있는 겐그레아 교회의 신실한 성도인 뵈뵈를 통해 로마서 서신을 로마 교회에 전달하여 섬기도록 하고, 로마 교회 성도들은 뵈뵈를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가족처럼 맞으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말씀, 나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요 우리의 자매인 뵈뵈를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주님 안에서 뵈뵈를 영접하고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지 돕기 바랍니다. 이는 뵈뵈가 많은 사람들과 나를 돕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에이디 오십사 년 글라우디오 황제의 로마에서 유대인 추방령으로 고린도에 머물던 바울을 만나 동역했던 본도 출신의 유대인 아굴라와 로마 귀족 출신의 브리스길라 부부와 그들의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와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사역할 때 로마 지배 아래 있는 아시아도에서 처음 열매가 된 에베네도에게 문안 인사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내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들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내 생명을 구해 주었습니다. 나뿐 아니라 이방 사람의 모든 교회들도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에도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돌아온 첫 열매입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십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의 내용은 로마 교회 성도들과 힘에 지나도록 수고하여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유대인 마리아, 스데반의 순교로 로마로 간 것으로 추정되는 바울의 친척으로 바울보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어 투옥되었던 유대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역사가들에 의해 로마의 노예로 알려진 암블리아와 로마의 노예 출신 우르바노, 바울이 사랑하는 로마 황실 출신의 스다구에게 문안 인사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육 절 말씀, 여러분을 위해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내 친척이며 나와 함께 옥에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들은 사도들 사이에서 뛰어난 사람들이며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안에서 내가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내가 사랑하는 스다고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로마 황제의 가계에서 발견되는 이름의 아벨레, 헤롯 대왕의 손자이면서 아그립바 일 세와 형제였던 아리스도불로의 가족들과 하인들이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의 소유가 된 유대인 노예들, 유대인 헤로디온, 글라우디오 황제의 비서였던 나기수에 속한 이방인들 중 믿는 사람들과 주님 안에서 수고하는 이방인 귀족 출신의 두루베나와 두루보사 자매, 페르시아 출신 노예 이방인 버시에게 문안 인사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은 아벨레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아리스도불로의 집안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주님 안에 있는 나기수의 집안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수고를 많이 한 사랑하는 버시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하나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성도들이 성도에 합당한 예절로 문안하며 유대인과 이방인, 주인과 노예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처럼 우리도 성령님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게 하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처럼 목회자와 아름다운 동역으로 소중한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남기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시며 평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